네, 안녕하세요. 유월 십이일 월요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 네, 마감을 결국, 어, 이십이 평 아래에서 하게 되었다. 주봉입니다. 앞전에 일월달 일월 구일날 우리가 저 이만 만 팔천사백 라인 여기 W 넥라인을 돌파하고 나서 육 개월 동안, 어, 이어져 오던 단기 상승 또는 단기 반등, 어, 장에서의, 어, 첫 번째로 지금 주봉에 대한 이십이 평의 이탈이 있다라고, 어, 봤을 때 상당한, 어, 불안 요소다라고, 어, 일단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주봉이다 보니까 뭐 지금 바로 떨어진다, 뭐 어떻게 된다라기 말하기보다는, 어, 앞으로의 추세가 조금 약세장으로 이어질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 기준 가격은, 어, 봤을 때 요 올라오는 확정이 된다면, 그게 약세장으로 이어지는 부분에 어떤 확정이 된다면 요 장기 상승 추세선이죠. 이 저점부터 여기 돌파할 때부터 이어오는 요 장기 상승 추세선에 대한 이탈이 만약에 있다면, 어, 하락 국면으로 접어들, 저, 접어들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다라고 일단 봤을 때, 일단 주봉 차트적으로 일단은, 어, 불안 요소인 어떤 그런 하락 시그널이죠. 이런 부분이 일단은 발생이 되었고, 어, 결과론적으로는, 어, 이런 장기 상승 추세선, 어, 요 부분이 뭐 좀 중요하게 이제 보이겠죠. 현재 가격대는 이만 사천팔백 정도 라고 보시면 되고, 어, 요 부분이 일단은 또 지켜봐야 된다. 이 지금 불안하게 마감을 한 이 와중에서도 어떻게 마지막으로 또 살릴 수 있는 어떤 그런 또, 또 희망을 가져볼 수 있는 또 라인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여기, 여기가 이탈된다면 장기 하락장으로 접어들 수도 있겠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맥디도, 어, 앞전 과거 차트 대비해서 또 설명을 드렸지만, 어, 이런 모습이 나오면 높은 확률로, 어, 최소 한 달 이상의 하락장이 이어지더라 라고 언급을 해드렸었죠. 그죠? 이런 모습이 이어질 수 있다.
이탈되면 이렇게 데드 크로스 나면 요렇게, 데드 크로스 나면 요렇게 약세장으로 이런 식으로 요때를 제외하고 전부 약세장으로 이어졌었다라고 봤을 때, 어, 지표상, 주봉 지표상도 불안, 불안하다라고 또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봉 또한 현재 확연하게 음구름대 하단 영역으로 접어들었고, 음, 지금 칠이평에 지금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고 밀리는 모습입니다. 살리려면 이만 육천오백 라인 위로 어떤 그런 반등이 있어줘야 되겠다. 어, 단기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이만 육천오백 라인은 어, 떨어지기 전에도 횡보 탄 곳이고 여러모로 좀 중심 가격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비트가 반등을 하려면 이만 육천오백 위에서 어, 놀아야 된다. 현재 한 시간 차트상은 어, 조금 긍정적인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 저점이 올라가고 이게 고점도 한번 올렸기 때문에 어, 반등을 어, 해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여지가 생겨 있다라고 또 이해를 하시면 되고, 어, 또 반대로 여기 이제 한 시간 차트상이 좀 저점이죠. 이제 또 반대로 여기가 저점이 되겠는데, 직전에 저점이 되겠는데, 요 가격대는 이만 오천칠백사십 라인, 여기 만약에 이탈한다면 어, 반등이 있더라도 좀 더 빠질 수가 있다. 지금 이만 오천삼백 근처에 있기 때문에 어, 이오팔오공 아래로 내려오면 상당히 불안해집니다. 최소한 여기를 지키면서 반등을 해서 이만 육천오백 위에서 안착을 시켜 놓고 어, 추가 상승을 기대해 봐야 된다. 지금 주봉상, 뭐 일봉상 지금 약세 국면에 접어들었지만 또 차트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이걸 또 이탈됐다고 하더라도 이번 주에 또 빠르게 살려가지고 또 올릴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어, 그럴 가능, 가능성이 뭐 없진 않으니까 또 우리는 또 이런 오늘 내일 올라가느냐 내, 내려가느냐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마진거래는 어, 단기 차트도 중요하게 봐야 된다. <clears throat> 거기에 맞게끔 또 대응을 해야 된다. 전체적인 차트의 흐름은 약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졌지만 그 와중에도 어, 좀 짧은 반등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수익을 챙겨야 된다라는 점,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일단 주봉은 주봉 일봉은 주봉 일봉이고 단기 차트적으로 또 우리는 또 해석할 필요가 있다 라고 봤을 때 하락이, 하락을 할 수 있다라는 그 가능성이 높아졌지만, 어, 지금 당장은 지금 단기 차트에 좀 집중을 할 필요도 있다라는 점에서 봤을 때 어, 올라갈 수도, 지금 현재는 단기 반등을 할 수도 있다. 이만, 이만 오천팔백오십을 지키면서 올리는 모습을 보였을 때 또는 이만 육천오백을 올려놓고 안착을 했을 경우에 우리는 어, 이만 칠천오백 도전에 대한 또 생각을 또 해볼 수도 있겠다라는 거, 어, 참고하시고, 어, 중요 가격대 하방으로는 요 부분 저점이었죠. 아, 요 부분이 되겠네요. 이제는 지금 반등이 올라온 요 가격대 이만 오천칠백 라인에 이탈이 없다면 단기 차트적으로 고점을 올리고 있는 무빙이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뭐 어제 변동성이 조금 크게 나올, 일요일이지만 좀 나올 걸로 예상을 했는데 좀 미비했습니다. 이런 좀 올려놓는 모습이라든가 오히려 뭐 이탈되는 모습이라든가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거 없이 소폭 반등 이후에 또 눌렸다가 지금 또 소강 상태를 보이는 모습인데, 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어, 주봉 마감은 좀 좋지 않게 되어 있다. 현재 그 부분 참고하시고, 어, 매매하셨으면, 어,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녹화를 마치겠습니다.